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디에이테크놀로지를 좀 빠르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전 대표 횡령 배임 혐의 구속 확인 때문에 거래 정지가 됐고요. 중요한 거는 이 내용에 대해서 조회 공시를 요구를 했고, 이 기한을 해명 기한을 한 달로 지금 명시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즉 5월 12일까지 이렇게 기한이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거는 5월 12일 안에 뭔가 내용이 나오겠죠. 저는 요게 사실 라임 사태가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라임 사태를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라임 자산운용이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주가 조작에 대한 뭔가 내용들이 나오면서 이제 잡혀갔던 사람들도 있고, 지금까지 조사 중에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튼 이게 벌써 뭐 4, 5년 정도 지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이제 지금 나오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 관련된 내용으로 해서 지금 뭐 횡령 배임 혐의 구속 확인이 됐다. 물론 이제 일단은 혐의 구속으로 인해서 들어간 건 사실인데, 사실 그 내용들이 이미 다 지나간 상황에서 과연 디에이테크놀로지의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그런 상황인가라는 거예요. 지금 왜냐면은 제가 왜 의심을 하냐, 바로 액면 분할을 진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액면 분할을 진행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이 자금들을 또 모아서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 상황 속에서 갑자기 요 내용들이 나왔다라는 거야. 그것도 내용이 나오면서 바로 거래 정지가 된 것도 아니고 하락 몇 번 가다가 밑에서 떨어졌단 말이야. 분명히 액면 분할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요거 자금 모아서 여기서 사서 올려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갑자기 뭔가 이제 문제가 될 만한 내용들을 내보내면서 주가를 악의적으로 떨어뜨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를 주가를 올려가는 데 있어서 자금을 모아가는 모습으로 저는 확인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5월 12일까지 기한이 남아있다라고 했죠. 액면 분할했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요 바닥에서 제가 봤을 때 바로 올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자금을 모아가야 되니까 이 해명 기한 동안, 그러니까 소명하는 기한 동안에 증자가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증자에 대한 부분들이 또 주총이 열리면서 증자까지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이 기존에 들고 있던 사람들은 싼 가격에 증자를 받으면 더없이 좋잖아요. 그쵸?
굳이 내가 높은 가격에 들고 있었는데 이거를 뭐 팔고 나서 다시 사느니 증자를 받아서 좀 더 확실하게 물량들을 확보하면은 좀 더 내 평단가도 낮아지고 당연히 매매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증자에 대한 내용 나오면서 갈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 요런 재료들 내용들이 저는 숨겨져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와 관련된 리포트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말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디에이테크놀로지 지금 뭐 이런 조금 이제 주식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용들이 엮여 있어서 그렇지 2차 전지 설비에 관련해서 또 사업과 이제 연관이 되어 있고 거기다가 이제 신사업으로 가져가는 게 이제 폐배터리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폐배터리 관련된 부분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이 대기업에서도 폐배터리 쪽을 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거를 캐치하셔야 돼요. 바닥에서 최대한 치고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 그런 것들을 우리가 빠르게 찾아 나가야 되는데 보통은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조금 희망이 없어 보이게끔 만드는 게 있어요. 그러다가 한 번에 만들어 버린다고. 한번 보세요. 거래 정지됐다가 급등 나왔던 종목들. 물론 뭐 신라젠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2년 넘게 거래 정지도 됐고 그에 따른 내용들이 이제 뭔가 이제 해소가 되면서 급등도 만들어졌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중요한 거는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조금 다르죠. 뭐 횡령 배임에 대한 부분들 이미 5년이나 지난 그 사건에 대해서 갑자기 여기 전 대표가 연루되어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다? 이게 과연 맞는 걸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 액면 분할까지 한 상황에서 이게 나왔다? 저는 제가 봤을 때 작전이 들어갔다라고 밖에 안 보여집니다. 세력들 작전에 휘말리지 않고 어떻게든 매매 대응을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겁먹으면 지는 거야. 자, 그래서 겁먹지 말고 대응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잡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매매 대응 가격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8289-5085 번호로 디테일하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 대응에 대한 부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대표에 대한 구속권 분명히 내용들은 아직도 나오고 있고 5월 12일까지라고 했지만 사실 재판이 그렇게 빨리 끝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구속됐어요. 그러면은 6개월 1년이고 엄청나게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근데 해명 기간이 5월 12일 고작 한 달이라고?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작전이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런 겁니다. 굳이 한 달이 아니라 5개월, 6개월, 1년 이렇게 잡고 진행을 했으면은 아, 이거 진짜구나라고 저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고작 해명하는데 한 달이랍니다. 뭐 한 달 뒤에는 상장 폐지시킬 거야? 그것도 아니잖아. 아예 이제 상장 폐지 사유로 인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전 대표에 따라서 요거에 대해서 해명을 해라. 그러니까 주가 빠진 부분에 대해서 요 내용에 대해서 해명을 해라 이겁니다. 주가에 악영향이 되는 게 아니라. 아시겠죠? 그러니까 나중에는 내용들이 이렇게 나올 거야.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악재가 해소되면 호재가 된다고. 악재에 대해서 이렇게 됐지만 지금 현재 주가랑은 상관이 없다. 2차전지 뭐 관련해서 폐배터리 관련해서 내용들 잘 나오고 있다. 5월달 안에 5월 11일 안에 관련해서 뭐 2차전지 폐배터리 내용들 내보내면서 뭐 디에이테크놀로지 수주 들어왔다. 이런 내용 나오면은 누가 이거를 팔려고 하겠어요? 살려고 하지. 그렇게 되는 거라니까요. 그렇게 또 상황들 만들어 갈 겁니다. 분명히 관련된 내용들 나와요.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지금부터 공유드릴 내용들 전부 다 나올 텐데 이 내용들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심하고 제가 말씀드렸던 대응 가격대에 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8289-5085 늦지 않게 보내주셔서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그 기회 놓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 8289-5085 디테일하고 보내주셔서 확실하게 대응점 잡아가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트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